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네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기독교가 지향하는 목표가 딱 하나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이것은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그쪽으로 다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이 예수 믿으면서 좀 더 이 땅에서 잘 산다는 어떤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 땅에 우린 예수 믿고 사는 개념은 바로 산다는 겁니다. 바로. 바로 살고 그러면 영원한 영광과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제가 보면서 느끼는 것이 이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7교회에 보낸 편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편지들은 대부분 이 교회들이 지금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두 개의 교회 빼놓고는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는 겁니다. 그 두 개의 교회 가운데 하나가 이 서머나 교회가 하나님께 칭찬받습니다. 그래서 이 서머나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분명히 말하는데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그분이 모든 것의 처음이고 모든 것의 마지막이 되는. 근데 이 서머나 교회가 굉장히 그 당시에 믿음 생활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 때문에 이들은 환난을 겪는 겁니다. 믿음 생활 때문에 궁핍한 겁니다. 그러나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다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이요, 현실적으로 내가 잘 사냐 못 사냐, 이게 우리가 초미의 관심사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부유하고 넉넉하고 여건이 좋으냐, 이게 아닙니다. 지금 내가 잠시 환난을 받지만은 앞으로 우리 앞에 이 땅에서 하나님이 좋은 날을 주실 수 있지만, 이게 믿음의 삶이 되면요, 다가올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느냐, 하나님의 진노에 들어갔냐, 이게 우리에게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초미의. 그래서 이들이 환난당하고 궁핍당하고 또 하지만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지금은 조금 이 땅에 사는 삶에 약간 차이가 있지만요, 우리가 앞으로 누릴 그 영광이 안다면 이건 잠시 있다가 지나가는 겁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고난의 시간이 있다는 것, 그것을 준비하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현실의 삶 문제, 여기에 막 급급해요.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장차 우리 앞에 지금 다가올 고난의 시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믿음으로 살면 고난이 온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살면 이 땅의 삶에 고난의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장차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라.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10일은 뭐 날짜가 10일 될 수 있지만 짧은 기간을 말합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우리는 최선을 다하라가 아니라 죽도록 충성하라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제가 잠시 우리나라 역사에 있었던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6.25 전쟁 때에 공산당이 이제 그 지역을 점령하면서 평양에 있는 장진교회, 그 당시에 이 공산당들은 일제가 우리에게 핍박하던 거하고 다르게 기독교인들은 무참히 죽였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은 북한 공산도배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때 장진교회 김대훈 전사라는 사람을 잡았어요. 이 교회가 상당히 조금 규모가 있던 교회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전사 한 사람만 꺾으면 이들은 이 교회 교인들이 다 손든다. 그러니까 공산주의와 이 기독교는요, 절대 반대입니다. 공산주의는 유물론입니다. 모든 게 물질 중심이고, 기독교는 뭡니까? 유신론입니다. 모든 게 하나님 중심이에요. 그래서 네가 이제 예수 안 믿겠다고 한마디만 해라. 다른 거 부탁하지 않는다. 한마디만 해라.
그러니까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신데 내가 어떻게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수 있습니까? 계속 얘기하니까요. 그게 그 치료하는 사람 가운데 아마 좀 계급이 높은 사람이 이랬습니다. 저 혀를 잘라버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붙잡고 혀를 당겨서 혀를 칼로 잘랐습니다. 그러니 입안에 피가 가득한 거예요. 이게 기록입니다. 그러니 말을 못하잖아요. 막 입에서 피가 나오니까요. 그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십자가를 그었습니다. 그러자 그에게 귀를 잘라라 했습니다. 제가 어제 이걸 보면서요, 읽으면서 우리의 선비들이 이렇게 믿음의 길을 갔구나. 귀를 잘라라 했습니다. 귀를 잘랐는데 계속 이렇게 십자가 앞에서. 물론 이 김대훈 전사님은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을 여러분 가볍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얼마나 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이걸 지키기 위해서요, 역사상에 보면 기독교인이 최소한 5천만에서 7천만 정도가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최소한 숫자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합니다. 지금도 이 지구촌에서 하루에 제가 어떤 통계를 보니까요, 30명이 죽임을 당한답니다. 기독교인들이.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내가 죽음을 넘어선 가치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지금요, 현실에 매여서 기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곧 우리 앞에 정말 이 성경이 지향하는 결정적인 운명의 날이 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런 자에게 생명의 관을 준다는 겁니다. 전 내가 주님 믿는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깊이 생각합니다. 어제도 여기 인터콥에서 우리 젊은 청년들, 한 사람은 결혼했고 한 사람은 결혼하지 않았지만 저를 만나겠다 해서 만났습니다. 인터콥에서. 예, 그래서 이랬습니다. 여러분 참 이렇게 와줘서 고맙다. 근데 여러분이 왜 복음을 전하는지 아시냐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그냥 저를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 믿으라고 전한다니까. 왜 복음 전하냐면요, 내가 복음을 전하면 상대가 나에게서 어떤 반응을 하지 않습니까?
가족들이 권고하든지 이웃에 권고하든지 다른 민족에 가서 전가한지 반응이 오면 이 반응에 대해서 내가 어떤 답을 갖고 있냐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해지는 겁니다. 아니 교회 나간다고 뭐 쌀이 나오나 뭐 돈이 나오나 하는 얘기를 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뭐 받냐 뭐 여러 가지 우리를 비방하는, 지금은 바쁘고 힘들고, 여러분 우리가 다 살아가는 이 운명은 바쁘고 뭐 쫓기고 이것이 계속되는 거 아닙니다. 이 믿음만큼 중요한 거 없습니다. 나는 정말 내 앞에 다가올 확실하고도 영원한 그 운명의 날에 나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냐 아니냐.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귀에 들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예. 이걸 들을 수 있는 귀가 오늘 여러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사망은요, 첫째 사망은 육신이 죽는 육신의 생명의 죽음이지만 둘째 사망은 영원한 지옥의 멸망을 말합니다. 둘째 사망. 우리는 앞으로 우리 앞에 여러분 지금 이 아침에 나와가지고요, 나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은 이 진리를 알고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의 수많은 삶의 사건들은 하나님이 그 삶을 통해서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생명의 면류관. 그래서 우리가 다른 기도도 해야 되지만 이런 기도 저런 기도 다 필요합니다. 근데 저는 요즘에 기도가요, 주님, 내가 앞으로 어떤 환난이 다가와도 이 믿음에서 남은 짧은 이 땅의 삶에 대해서 내가 타협하지 말고 영원한 삶을 향해서 가는데 실패자가 되지 않게, 이게 제 기도입니다. 우리 성도도 주님 잘 살고 못 살고 이건요 우리의 계획이 아닙니다. 노력한다고 어떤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는데 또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적당히 남 쏘이고 이용하는데도 잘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은 우리의 모든 것이 아닙니다. 정확한 답이 아니에요. 우리의 정확한 답은 이 땅의 삶에, 이 삶의 시간이 끝나면 우리가 펼쳐질 영혼의 시간 속에서 여러분 실패가 되느냐, 영원한 성공자가 되느냐, 영광이냐 파멸이냐 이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런 포커스를 가지고 쫙 맞춰 나갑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미리 믿음으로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당연히지 못합니다.
몸도 그렇습니다. 기초 체력이 튼튼하지 못하면 이 약한 어떤 건강의 문제가 오면요, 그냥 쉽게 넘어져요. 우리도 영적으로 기초 체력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천국 간다, 영생이다, 이 십자가를 붙들고 나는 간다. 이 영의 체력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의 그 영적인 하나님 주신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냐. 내 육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육도 어느 정도 하십시오. 그러나 나와 내 가족들의 영의 문제는 앞으로 갑자기 딱 잘라져 버립니다. 갑자기. 제가 이걸 여러분이 바로 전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버림받는 종이 됩니다. 여러분, 좀 이렇게 뭔가 고리타분하게 들릴 수 있고 좀 종교적으로 너무 듣는다, 아닙니다. 이것만이 진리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듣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 둘째 사망. 그러니까 생명의 면류관이냐 둘째 사망이냐. 둘째 사망, 죽음 넘어서 또 더 큰 죽음이, 그게 둘째 사망이에요. 여러분, 우리 이 땅의 삶도 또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그러나 둘째 사망의 해 받지 말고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